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즌 라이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야! 내가 어떡하지? 일단 망치를 치자. 왜 나를 때리는 거야? 왜 나를 때리는 거야? 왜? 나를 왜 때리는 거야? 빨리 문 열지 못해? 야, 빨리 문 열어라. 응? 아, 문 열다 가자! 출동이다! 들켰다! 빨리 치자! 아! 들켰다! 이걸 어떡하지? 일단 튀어버리자! 튀었으니 이제 다시 반격! 지금에도 응급시까지 다시 망치 들고 가자. 망치 들고 괜찮습니까? 빨리 열지 못해? 답답한 놈아. 일단 망치 들고 튀기 전에 빨리 가자. 랄랄랄랄랄. 이제 치자! 여기 아무도 없지? 없을 거야. 일단 아무도 없으니까 공격해! 있네? 아니다, 망치 들어. 망치 들어서 반격한다! 출동이다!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볼리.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우겨도 용감한. 또 죽었사오나이다. 참. 그래라. 출동이다! 어디서 나를, 어? 싸우고 있느냐? 왜 자꾸 나를 죽이고 있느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왜 자꾸 사람을 다 싸 죽이고 말이야? 어? 내가 누군데? 어? 난 용서하지 않겠어. 어? 이제부터 너를 지켜주마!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볼리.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우겨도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볼리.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우겨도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볼리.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우겨서야도 소리는 출동이다 로보카 볼리. 이 정도면 되겠지? 왜 자꾸 날 싸는 거야? 용서하지 않겠어. 발사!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 볼리.
그 누가 아무리 자기를 다이나 죽여도 어디서 감히 나를 싸주냐. 왜 나를 왜 자꾸 살았다. 점점점점점점점 안돼. 누구인가? 감옥에서 1년 뒤 점심시간이다. 출동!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지금이다! 발사! 뚜둔 뚜두둔 뚜두두둔 뚜둔 발사 준비! 맛이 어떠냐? 나의 복수의 맛이다! 발사 준비! 망했다! 이를 어쩌지? 도망가자! 이제 자유시간이다! 일단 자유시간이라서 빨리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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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서 어떻게든 해봐. 너는 어떻게 좀 해봐. 또 도망을 갔네요. 어떻게든 막았어요. 어떻게든 막아서 자빠졌어요. 에이웨. 이제 마지막이다. 이제 어떻게 사나는? 망했다, 망했어요. 이제 망했죠? 아, 이제 하면 이제 망했어요. 또 죽은 후. 또 죽었다. 나는 맨날 죽었다. 어떻게든 나를 죽고 싶지는 않았는데 맨날 또 죽었다. 아이고, 어떻게 하냐. 나는 울었다. 나는 울었다. 죽고 싶지는 않은데 나를 죽였다. 이런 벌꿀 강하군. 어떻게든 나를 죽여볼 거야? 어?
이제 소등 시간이야. 빨리 감옥에 빨리 갈 거야. 소등이나 감옥에 갇히는 거지. 일단 빨리 도망가자! 큰일 났다. 경찰에도 들키면 어떡하지? 일단 카드키 챙겼으니까 빨리 카드키 먼저 들고 빨리 도망이나 가자. 이 지긋지긋한 감옥. 다음 하가 나가고 싶다. 일단 감옥에 가자. 여기 아무도 없을 거야. 없지? 출동이다. 로보카 구조대 용감한 분리 구누가 이제 탈옥이다. 아, 이제 탈옥이구나. 가자. 빨리 도망이나 치자. 안 잡혔으면 좋겠다. 탈옥이다. 탈옥이다. 탈옥했다. 이제 탈옥했다. 탈옥이다. 탈옥했다. 탈옥이다. 에헴. 탈옥이다. 탈옥했다. 탈옥했다. 에헴. 탈옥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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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죽었으면 어디로 가지? 와, 이제 나 이제 탈옥수가 됐다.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